이쪽은 안방, 이쪽은 드레스룸입니다. 안방과 드레스룸도 현관 중문과 마찬가지로 패브릭 접합유리 도어를 사용했는데요. 화이트 우드 컨셉에 맞춰서 프레임은 우드, 그 다음에 유리는 패브릭으로 시공했고, 양쪽에 유리가 있는데 여기 드레스룸은 안방문보다 크기가 작기 때문에 간살이 들어가면은 보다 좀 과할 것 같아서 컨셉만 맞추도록 패브릭 접합 유리만 사용했습니다. 이쪽 화장대 공간은 저희 고객님께서 걱정을 많이 하셨는데 기존에 되게 폐쇄적이고 어두운 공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해드렸냐면 기존의 폐쇄적인 공간에다가 최대한 밝게 보이게끔 노력을 했는데 이 가구장도 전체 다 우드로 한 게 아니라 가운데 색깔은 달리 했습니다. 이 색상은 캐니언 미스트라는 색상이고 좌측 수납, 우측 수납 확보하면서 가운데를 최대한 넓게 빼니까 바깥에서 이 안쪽을 보아도 폐쇄적이지만 밝게 보이는, 그래서 고객님의 걱정을 덜어드린 공간이라 볼 수 있습니다.